오늘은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스타 이찬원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이 모르는 비밀, 그들의 비밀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1996년 3월 1일 경상북도 김천 출신인 이찬원의 직업은 가수이며 성악을 전공하였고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다고 합니다. 최근 이찬원의 2000억 재산에 대해 이슈가 있었는데요. 방송인 홍진경이 폭로한 바에 따르면 28살의 이찬원의 통장에 무려 2000억 원이 있다고 말하였는데요. 과연 이 어마어마한 금액이 사실일까요? 아니면 또 하나의 과장된 루머일까요? 이찬원을 둘러싼 결혼설이 또 화두에 올랐습니다. 최근 이찬원은 선배 가수 장윤정과의 재혼설에 휘말렸습니다. 이는 장윤정이 도경완과 이혼 후 이찬원과 재혼한다는 황당한 내용의 가짜 뉴스였죠. 이찬원은 이에 대해 직접 해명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런 루머가 왜 퍼졌을까요? 이찬원은 자신이 독특한 성향이 있다고 말했는데요. 그는 최근 자신이 초중증 계산병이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누군가와 밥을 먹을 때마다 꼭 자신이 계산을 하려 한다는 것이죠. 이런 성향이 그의 인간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그는 최근 체조 경기장에서 첫 콘서트를 열었고 인천 콘서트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또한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도 출연 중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바쁜 일정 속에서 그는 어떻게 자신의 건강과 인간관계를 관리하고 있을까요? 이처럼 이찬원을 둘러싼 이슈들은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보실 수 있는 좌측 추천 영상과 우측 인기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또 다른 그들의 비밀 이야기를 시청해보세요. 그럼 이만 인사드립니다.